제가 인공지능 개발을 해보니까 데이터 가공의 시간적, 경제적 비용 부담이 정말 크더라고요. 데이터메이커는 인공지능 기업에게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품질의 데이터를 제공하고자 아프리카 가나와 대한민국에서 데이터 가공을 진행하는 글로벌 플랫폼입니다. 대한민국 데이터 랩에서는 각 프로젝트 매니저들이 고객 요구사항 분석, 작업자 교육을 위한 가이드를 제작하여 가나 데이터 랩으로 전달합니다. 가나 데이터 랩에서는 대한민국 본사에서 전달받은 가이드를 토대로 작업자를 선발하고 작업자를 집중 교육하며 데이터 가공을 수행합니다. 가공 완료된 데이터들에 대해서 일 차 데이터 검수를 진행하고 가나에서 일 차 검수까지 통과한 데이터들을 다시 대한민국 데이터 랩에서 이 차 검수를 진행하여 고객사의 높은 퀄리티의 데이터를 전달드립니다. 저희 데이터메이커는 다양한 분야의 이미지 데이터 가공, 오디오 데이터 가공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semantic segmentation이 가장 주력 솔루션입니다. Semantic segmentation은 이미지 데이터 가공 중 고난이도의 작업으로 가장 노임이 많이 들어가 국내에서 저희가 가장 경쟁력이 있습니다. 저희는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고객사에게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품질의 데이터를 제공하며 아프리카 가나에서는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Datamaker is a data labeling company from Korea to provide um, job opportunity for Ghanaians. Well, it has affected my life positively, and now I am more time conscious.